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방 풍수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주방은 물과 불을 사용하는 곳으로 양과 음이 대립하는 장소입니다. 실제로 부유한 가정에서는 주방에 특별히 신경을 쓰는데요. 오늘은 부자들만 알고 있는 재물운을 불러오는 주방 풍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주목해 주세요. 주방의 상태가 그 집의 금전운을 말해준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재물운을 불러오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서 다음 내용도 놓치지 마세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재물운을 불러오는 첫 번째, 바로 쌀입니다. 풍수에서 쌀은 긍정적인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재물과 금전을 의미합니다. 양기가 강해 주방의 음기를 중화시켜 재물운을 불러들입니다. 그렇기에 쌀을 보관하는 방법도 매우 중요한데 이때 가장 좋은 방법은 항아리나 도자기에 담아 보관하는 것입니다. 특히 토의 기운이 담긴 항아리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쌀통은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두는 것이 좋으며 포대자루에 그대로 보관하는 것은 주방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쌀에 스며들어 긍정적인 기운을 약화시킵니다. 재물운을 불러오는 두 번째, 바로 꿀입니다. 꿀은 쌀과 같이 양의 기운이 강합니다. 음기가 강한 주방에 기운을 중화시키고 재물운을 불러옵니다. 꿀은 주방에서 잘 보이는 밝은 곳에 두고 투명한 유리병에 담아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꿀에 담긴 양보다는 올바르게 배치하는 게 중요하며 재물운을 불러오고 부정적인 기운을 제거하는 데 아주 유익한 선택입니다. 재물운을 불러오는 세 번째, 칼. 주방 풍수에서는 위협적인 물건을 잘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주방에는 몇 개의 칼이 있나요? 풍수에서 칼처럼 날카로운 물건은 안 좋은 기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칼은 드러나지 않게 보관하는 것이 재물운에 좋습니다. 주방은 풍수학에서 집안의 기운을 좋게 하고 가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주방 가구들은 대부분 철제로 되어 있어 음의 기운이 강해 불운을 가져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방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은 건강과 재물운을 증진시키는 중요한 방법이며 이에 대한 노력은 분명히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 댓글로 소중한 의견을 나누어 보세요. 구독 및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